강강술래야. 우리 손님 아니었어. 아저씨 차 좀 대줘 이러는 거야. 차 좀 해드릴게요. 그러고 타자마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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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렸어.
안녕하세요. 유페이스티비의 민구팡.
엉수르 유페.
유페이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페라리 사팔팔이 들어왔어. 어? 사팔팔이 들어왔.
빨간색이야?
그 행배차인데?
노란색이야?
<laughs> 사팔팔 지티비.
아, 행배. 아, 똑같아.
아, 똑같은 차야?
똑같은 지티비야.
아, 어,
사팔팔 지티비 들어왔는데 빨간색이야.
음,
차주가 내려왔는데 내가 봤을 때는 저기 화이트와 블랙을 오가는 분이야. 어, 화이트와 블랙 오가는 분이야.
아,
딱 봐도 어, 딱 저거는 평상치 않은 인간이야.
음.
딱 내리자마자 그런 좋은 차가 들어오면 발레 실장 아니면 그 밑에 사수가 한단 말이야. 밑에 신입들은 못해.
아,
사고 나면 크니까.
크니까.
근데 그날따라 실장이랑 둘 다 없는 거야. 근데 손님이 내려서 저건 누가 봐도 강강술래야. 우리 손님 아니었어. 차를 그 도산대로 라인에 딱 세우더니 차문을 열더니 차문도 안 닫어 이 새끼가. 차도 달리는데. 아이씨 차 좀 대줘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어디 오셨죠? 그랬더니 강강술래였는데 이렇게 얘 차 지금 제가 대드릴까요? 좀 이따 저희 직원 오면 아저씨 차 못 대? 제가 대드려도 될까요? 그랬더니 차 운전할 줄 알아 근데? 이렇게 된 거야. 반말로. 아 근데 또 얘기하잖아. 우리 또 동생 또 행배가 또 페라리 있고.
응.
다 운전해봤지.
어 제가 또 제 친구들은 저한테 차를 안 줘요. 어, 차, 차를 완전 찢어놓는 스타일이라 그죠. 엔진이 터지는 스타일이라서 안 주는데 어 그날 순간 기분이 딱 나빠서 예 주차해드릴게요 그러고 타자마자 그 들어가는 입구가 폭이 한 삼 미터, 길이가 십 미터. 이거 되게 어 백밀러 웬만하면 다 긁어.
많이 좁아.
음.
어, 긁어, 웬만하면.
어 열받아갖고 내가 앞으로 갔다 뒤로 딱 대서 창문 싹 내리고 특유의 발레박스 표정으로 딱 창문 열고 뒤 보고 풀악셀을 까줬지. 후진으로 빡. 근데 차주 표정이 기가 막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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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어떻게 어떻게 나는 개쫄았지.
걔 쫄, 걔 쫄았네. 어, 쫄았어, 쫄았어.
괜찮았지?
이, 아, 어,
어, 운전할 줄 알아요 그러는데 기분 팍 나쁘잖아. 또 기분 나쁜 것도 나 그때 큰 차거든. 그냥 내 큰 차를 그냥 깔아 뭉개려 그랬거든.
아, 그치. 어, 어, 어,
어.
말을 너무 싸가지 없게 하더라고. 그랬더니 풀악셀인가 차주가 어! 하고 딱 내렸어. 차 딱 대고 사장님 키야? 키? 키 드릴까요? 좀 이따 빼드릴까요? 그랬더니 아 그냥 제가 가져갈게요. 나갈 때 조심해서 가세요. 발렛비 있습니다. <laughs> 받아갖고 우리 발렛 줬지.
아,
어.
어,
잘했네.
고충이 많네.
예.
아, 그러네.
아 진짜로 이제 강남에서 다들 다니시면 다 좀 잘해주세요. 다들 힘들게 돈 버시는 분들이라. 예, 저는 항상 최선을 다해서 천 원, 이천 원 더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없지만 예, 여러분들도 그렇게 좀.
요즘 뭐 VALET 준비하나 봐. 계속 천 원씩 더 달라 그러고.
예, 아니 너희들 잘 되면 밑에 일 층 내가 VALET 좀 하려고. 어, 약간 바- 이거 발 좀 거치고 있어 지금 내가.
좋네.
구독, 알림 설정 하던지 말던지.
좋아요. 뭔 소리야?
어.
해주세요.